너네 뭐해? 와, 진짜 무거워. 그래, 다혜야, 너도 이거 빨리 봐. 너 나중에 크면 너도 이거 다 해야 돼. 안녕, 여러분. 기다려봐. 우리 공주 자네? 같이 자고 있어, 그럼. 나 지금 자다가 오늘 새벽에는 강태가 애기를 너무 많이 봐줘서 내가 푹 잠 완전 잘 잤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일어나서 뒷정리 대충 하고 할 일을 해야 되겠어. 너네는 햇빛을 좀 봐야 돼. 그래야지 건강한 동물이 될 수 있단다. 귀자 자요. 귀자는 자고, 그리고 우리 이제 유튜버 친구들이 동물 비율이 좀 적어졌다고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 오늘 방송엔 동물이 꽤 마-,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게 딱 우리 아침 일상이야, 아침 일상. 그리고 강태는 지금 자야 되고, 사실 오늘 오전에 강태랑 일어나서 애기 이름 출생신고 등록하고 오려고 했는데 오늘이 대통령 선거일이더라고요. 이제 집에서 애를 보면은 이 날짜 개념이 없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짐승 빨래 해야 돼, 짐승 빨래. 바니가 강태 없으면 이렇게 예의 없는 행동을 잘해요. 테이블 위에 올라오는 거나. 귀자 이름은 근데 아마 지금 이 다해가 될 것 같아. 어, 다해가 될 것 같아. 너네 뭐해? 그래, 얘네 가족이야. 그러고 보니까 얘가 딸내미, 얘가 아빠, 얘가 엄마. 우선 첫 번째 빨래는 얘예요. 어, 우리 애기 운다. 우리 애기 데리고 나와야지. 아저씨가 자재. 이다해 가자. 자, 여기 들어가 있으세요. 추우시니까 이거 덮으세요. 먹고 싶어? 분유 먹자, 분유. 기다려. 이게 분유 이모님, 분유 라떼 타는 기계거든요. 이게 칠 초면 나올걸 아마? 봐봐, 이게 나온 거야. 쩔지? 이게 육아템에서 꼭 필요한 거래. 내가 혼자 하는 거라서 빨리빨리 못하겠다. 저 어제 침 맞고 왔어요. 버찌가 침 맞고 오더니 너무 효과가 좋길래 나도 쪼르르 가가지고 한의원 가서 침 맞고 왔다? 근데 나 손이랑 발이 너무 붓고 너무 아파가지고 갔는데 진짜 침 맞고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요.
톡톡톡. 분유 왔어요. 분유가 옳지. 이거 먹고 너도 머리 감을 거예요. 애들아, 도시 강아지가 되면 내가 어떻게 하라고 했지? 정신을 못 차리네. 시골로 쫓겨나고 싶은가? 트름했으니까 괜찮아. 이제 애들 빨래하자. 우리 다이 눈 곱 꼈다고 놀리면 안 돼요. 다이야 말도 하고 그래. 방송할 때는 조용히 하면 안 돼. 응? 막 이런 거 한마디씩 해줘. 그럼 자지러진다 여기 이모 삼촌들. 우리 티몬이까지 보이면 참 좋은데. 얘야 얘. 얘. 지 이름 얘기한다고 지금 쳐다보는 거 봐봐. 얘 봐봐. 버찌부터 씻기자, 노인네부터. 짜잔, 우리 버찌부터. 그래 다혜야, 너도 이거 빨리 봐. 너 나중에 크면 너도 이거 다 해야 돼. 이게 다혜야, 너가 어쩔 수 없어. 네가 태어난 환경 자체가 짐승이 너무 많은 집에 태어났어. 그래서 너도 이거 크면 다 해야 돼. 일단 저는 산후조리원 안 간 거 좋아요. 근데 산후조리원 안 간 대신에 산후 마사지를, 출장 마사지를 부르려고 했는데 못 불렀어. 지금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이랑 살 거면 너네도 깨끗해야 돼. 여기 들어가 있어. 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반이 씻겼다. 그럼 예헤이, 예헤이. 바로 목욕. 애기 태어난 집에서는 너가 깨끗해야 된다. 너네도 알아야 돼, 이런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 했어. 야, 조용해. 다이 깨면 너 진짜 혼난다잉? 아유, 정신 있기네, 정신 있게, 얘 때문에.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아우, 진상. Let's go! 와, 진짜 무거워. 미쳤어. 얜 착해. 그래도 우리 돼지는 착해. 몸이 무거워서 못 도망가.
너 돼, 얘 돼지라서 자꾸 물이 밖으로 나와. 보이자. 들어가. 너, 너만 씻기면 솔직히 숙제 끝이야.
안 봤어?
인사해야지. 뭐 다해 할 거지, 이름.
응.
응. 오늘 출생신고 못해, 이강태.
왜?
오늘 빨간 날이야.
아, 그래?
응. 목이, 목은 왜 나간 거야?
아, 어, 아홉 시에 잤어.
강태 보고 싶었어. 너 너무 잘 자대?
어, 피곤해 죽을 뻔했어. 그럼 내일 가야 되네.
순종이다. 어, 내일 가서 출생신고 하면 돼.
음.
손 내리세요.
응.
눈 감으세요.
귀에 이제 토 냄새 나.
어, 그 분유 때문에 그래.
어. 테라님 목욕시키는 게 너무 능숙해요. 강아지 목욕 짬밥 십 년 차예요.
응. 목욕 같은 거 어렵지 않지.
응. 다음 주 들어오면 응.
얼굴 이쁘지? 이렇게 씻겨놓으니까.
다하 이렇게 하는 거야? 귀하에서 이제 하이.
다 해. 하하.
아이고 귀엽다. 이제 머리 이제 곧 드라이기 써야 되겠네.
<laughs>
어?
무는데요?
물어 물어.
그, 이거 찌찌 아니야. 물지 마봐. 혓바닥 닦이기가 어렵네. 뒤에까지는.
아이고 하고.
됐다. 아, 지금 넣었어야 되는데.
음. 오늘 그러면 학교도 다 쉬는 날이야?
아, 학기도?
학교.
응, 빨간 날이래.
음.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바다가.
다해 안녕. 우리 이제 다혜라고 불러주세요. 아, 왜 또 제일 꼭대기에다 해놓은 거야? 어? 여기 기다려. 어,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머, 어머, 큰일 났다. 어머, 어머. 하나, 하나, 둘, 아. 아, 아, 발.